민트입니다. 퍼플님은 집으로 갔어요.
네, 3편 때 끝남과 동시에 집으로 가셨죠.
저 이거 뭐야? <laughs> 근데 지금 여기 말이 안 나오고.
사과, 사과, 사과.
싹둑싹둑 해버리겠다. 샥축 샥.
샥축 샥축.
와, 사과다. 와, 사과다.
사과가 안 먹어져.
저기요, 상자 지금 몇 개예요?
네?
떠났대요.
떠났대요? 응, 응, 응. 일단 나가요. 응. 응. 저 들어온 거 맞죠?
네.
저 어디에 있어요? 어? 이? 이? 뭐지? 이 상자는. 잠시만! 나뭇잎이 왜 이렇게 많아?
그래서 제가 싹둑싹둑 하고 있어요. 나무다.
나무는 제가 캘게요. 나뭇잎, 나뭇잎.
아!
네?
나뭇잎인 줄 알고 뛰어내렸는데.
나뭇잎이 아니라 잔디. 슉! 됐다. 으아. 네.
그럼 나뭇잎 제거하고 올까요?
나뭇잎 제거하고 오겠습니다. 뿅. 네, 나뭇잎 청소하고 왔습니다.
너무 힘드네요. 아이템 없앨게요. 저한테 주세요. 제가 다 없애줄게요.
감사합니다.
상자 만들어셨어요?
슉슉. 네. 상자 만들어서 저쪽에 설치해가지고 올라갔는데.
설치해서 올라가는 거였어요?
네.
응.
됐당. 4탄이었으니까 5탄.
드디어 5탄이네요.
몬스터 다 시켜주세요.
저기요, 거기 아니라 여기에요.
나중에 걸 생각하고 있었어요.
네? 왜요? 안 보여요.
다이아 곡괭이를 만들래요.
남은 4스테이지에서 얻으세요. Oh my god. 저 방금 없앴어요.
예? 그러면 제가 여기 좀 드릴게요. 상자 안에 넣어 드릴게요. 8개씩 가져요. 저도 8개예요. 작업대 탕. 곡괭이 못 만들어.
왜?
나무가 없어요. 부족해요.
저 만들 수 있는데. 여기요.
그러면 남은 나무 드릴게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알았어. 일단 상자 안에. 화로도 만들어야 되니까.
청금석이다.
금이다.
되게 자연스럽게 해놨네.
너무 느린데? 업글을 해야겠어. 업글.
금이다. 레드스톤이다.
네?
철이다.
철 나무라 안 돼. 야, 철 나무라 안 돼.
업글.
야. 업그레이드. 빨리 된다.
자,
Redstone. Redstone은 돌곡으로 안 캐지네요. 캐질 줄 알아.
위에 철이 있네.
오, 다이아.
철곡이에요?
아니요.
난 또 철곡인 줄 알았네. 돌곡으로 이거 되네. 그렇다는 말은,
난 철이 안 보여.
제가 철 드릴게요, 그럼.
냄.
냠.
근데 무언가 퍼플님이 없으니까 잔소리할 게 없어서 심심하다.
그렇죠.
너무나도 잔소리가 하고 싶어. 이름. 아니, 잔소리를 안 하니까 입이 간다.
제가 여기에 철 굽고 있을게. 어? 어, 됐다. 7개면 다 구워지겠지?
내가 가졌다.
제발 저 주세요. 하나도 없어요.
확인할게요. 두 개네요.
어. 아.
저 하나만 더 먹고 갈게요.
아.
어?
그럼 남은 철 제가 다 가질게요.
네. 우리 다이아곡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모자라는데?
그래요? 저 있어요.
아, 그쵸?
네. 4개다. 금방 4개 됐네. 철고, 아, 너무 조용해. 선생님이 없으니까 너무 조용해. 저 다이아 한 개 발견했어요. 철이 많이 나오네요, 참.
또 하나.
그러면 제가 갖고 있던 다이아 드릴게요.
응?
네? 그래야지 민트님이 드릴게요.
근데 하나 더 있으면은, 일단 하나 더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
네.
여기에 있는 광물로 나중에 곡괭이 만들어서 활할 수도 있잖아요. 다이아 하나 더 있다. 아, 이거 2인용이었잖아요. 아, 그래서 두 개를.
지금 몇 개예요?
응?
다이아.
저 지금 두 개여야 하는데 없네요.
네?
네. 두 개여야 하는데 없어요.
증발인가?
증발은 아니에요. 금방 켰어요. 내 다이아. 아, 인챈트.
응. 응?
인챈트 하라는 거 아닌가요? 청금석으로.
그러네?
뭐지? 옆에 칸이 보인다. 다이아 어디 갔어? 다이아!
이거 반환할 수 있으면 내가 아까 얻은 다이아 후추 이거 분해하면 돼요.
아, 분해하면 4개 나오잖아요.
네. 인내심으로 캘까요? 그냥?
네?
네. 근데 이게 2인용 탈출맵이면은 다이아 6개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?
네. 그렇죠.
그럼 2개 더 있을 거 아니야?
다이아 한 개는 증발한 것 같네요, 진짜. 배신하고 갔어.
저 다이아 하나 꺼낼까요?
다이아는 진짜 꺼내야 해요. 다이아 증발해서 없어요.
그냥 여러 개 했어요.
여러 개요? 몇 개요?
2개 더 꺼냈어요. 아니, 3개. 그냥 만들어요. 귀찮잖아.
막대기가 없다.
네? 있잖아요, 앞에. 아니. Obsidian.
같이 캐요.
저 그냥 인내심으로 해볼까요?
아니에요.
해볼래요.
안 돼! 너 터져. 폭발해.
네?
큰일 나. 폭발해.
폭발해요?
응.
근데 철곡으로 해도 나쁘진 않은 듯.
이게 인내심 테스트란 건가?
맨손으로 옵시디언 캐기는 진짜.
저 해봤는데 무서워요. 너무 힘들고 기반하면 절대 안 상자다.
드디어 한 개 캐볼 수 있어요. 아, 석탄도 혹시 모르니까 캐자. 광물 하나도 남기지 말자고요.
네, 깨자. 내 철곡 거의 다 자랐는데 어떡해.
돌은 사탕이라고 하면 되는 거죠? 방금 전에 나뭇잎은 그냥 보들보들. 솜사탕.
왜 다 사탕이지?
아. 몰라요. 광물아, 어디 있니? 있으면 나와.
그리고 여러분, 저희가요, 20일 날에 연주회를 해요. 20일.
이거
12, 2월? 2월 20일.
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토요일, 일요일, 토요일 날에 꼭 와주세요.
토요일 날에, 에이, 근데 장소를 몰라서 아닌 것 같아서 나오지 마세요. 제가 좀 심해요.
아,
제가 튀길까봐 겁이 나봐요.
시청자가 누구인지 모르겠어요. 시청자가 인원수를 더 늘려서 양띵님처럼, 도티님처럼 그렇게 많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전 양띵님, 아, 양띵, 아니요, 양띵은 재밌긴 한데, 날 망신시켰다는데? 그래도 난 양띵이 좋아.
하루가 안 먹어져.
먹었어.
5, 6.
전, 이게 뭐야?
여기는
6단계라며! 왜 하나 더 있어? <laughs> 잠깐만.
네? 이거 단계가 아니라.